어, 오늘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십니다. 어, 기독교에서는 뭐 가장 큰 어, 날이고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어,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탄생하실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이 땅에는 평화이었습니다. 그 영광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영광 가운데는 아버지의 고통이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그 영광 가운데는 아버지의 슬픔도 예고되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영광 가운데는 아버지의 애통도 예고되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그 영광 가운데는 또 다른 아버지의 승리의 기쁨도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태어나심과 성장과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그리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는 순간까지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의 그 고난의 모든 아픔을 직접 아버지께서도 목도하셨고, 그리고 사망 권세를 이기실 때, 부활하실 때도 아버지께서는 기쁨으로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기독교는 그런 면에서 영광스러운 종교이고 또 오직 우리는 그 영광의 은총을 입은 자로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광을 위해서 또 우리는 분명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이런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서 영광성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우리는 이 아버지께서 경험하셨던 것, 가지셨던 것, 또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러셨던 슬픔도 고통도 그리고 때로는 애통도, 그러면서 또 죽음 가운데 다시 살아나신 승리의 환희도 우리는 이 땅에서 고스란히 다 우리 스스로, 스스로들 받아들이고 그렇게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 영광을 예언 속에서 미리 짐작하면서 준비한 사람들이 동방 박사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이란, 이라크 지역이라고 하는 곳에서 페르시아 문명과 조로아스터교라고 하는 종교적인 그런 풍속에서 거주했던 사람들입니다. 뭐 천문학자다, 그리고 점술가다, 별을 연구하면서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것들을 예측하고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알리는 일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분명한 사실은 이 이들에게는 기독교적인 신앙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냐면 당시 이란, 이라크 지역이 우리가 알고 있는 아수르 바벨론 큰 제국이었고, 그리고 이 동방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 해뜨는 곳, 문명의 발생지이면서 그곳에서 온 사람들이었었는데, 앗수르나 바벨론 제국 때 유대인들이 포로로 많이 잡혀갔고 그곳에 회당도 세워졌고 다른 여러 종교들도 있었지만 이 하나님에 관한 종교, 이 신앙도 그들에게 전파되었을 것이라고 추측되어집니다. 그런 면에서 동방 박사들이 단지 이방인으로서 기독교 신앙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으로 이 베들레헴에 와서 유대인의 왕에게 경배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고, 제가 짐작컨대 이들에게는 이방인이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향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리고 우주 만물 가운데 속에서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뜻의 섭리적인 것들을 예측하고 그리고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것들이 그들에게 있었다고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오로지 그런 신앙을 통해서 별을 통해 하나님의 그런 메시지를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 메시지에 대한 것에 푹 빠졌고 심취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은 유대인의 왕인데 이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별을 통해서 그들을 이끄시고 유대 땅 베들레헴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경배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했던 사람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딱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방인으로 동방 박사들이 나오고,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일반 평민인 목자들이 나옵니다. 이 목자들과 이 박사들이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근데 이 이방인 동방 박사들은 목자들이나 유대 사람들이나 어떤 종교학자들이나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유일하게 예물을 준비해서 아기 예수 그리스도에게 경배를 했습니다. 이들이 준비한 예물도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한 신학적인 의미와 깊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유대인의 왕, 통치자, 높으신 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에게 무엇인가 준비해서 경배한다고 하는 이 신앙, 이 마음은 이게 하루아침에 형성된 것이 아니고 어떤 관습이나 풍습에 따라서 의례적으로 준비해서 드려진 것은 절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랜 동안 별을 연구하고 기다림 속에, 그리고 그 속에서 소망을 품고 그 소망을 통해서 그들이 정성스럽게 또 믿음으로 준비되어진 귀한 예물이었습니다. 이 예물을 통해서 그리스도에게 경배를 한 것이었고, 이 경배는 큰 또 다른 아버지의 영광과 기쁨이었고 이들에게는 또 다른 행복과 즐거움이 된 것이었습니다.
성탄절은 이런 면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된 삶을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준비해서 평생을 그분에게 경배해야 될지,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의 구원자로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더 빛난 영광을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완성시키셨다고 한다 그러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이건 재림의 주임입니다. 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도 박사들처럼, 우리도 우리 목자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리스도를 향한 소망과 그리고 그분을 향한 믿음으로 또 정성을 통해서 평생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드릴 수 있는 경배자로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여러분은 어떤 것에 푹 빠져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한다 그러면 과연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생각과 소망 속에 어떤 것에 지금 빠져 있는지, 그리고 그 빠져 있는 것 속에서 우리가 어떤 꿈을 꾸고 어떤 소망을 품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가 아닌 곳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빠진 것들이 가족이나 자신이나 공공에 유익을 주지 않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자신의 인생도 불행해지고 가족도 가정도 불행해지는 경우가 있고 공공에 유익이 되지 않는 사회적인 염려와 악으로 나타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깊이 심취하고 빠져서 오로지 그 속에서 가질 수 있는 소망, 동방 박사들이 별을 연구하는 데에 깊이 심취해졌고 빠졌고 그 속에서 유대인의 왕을 찾기 위한 그 소망으로 먼 여행을 통해 아기 예수 그리스도에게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인생도 그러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무엇에 지금 빠져 있고 내가 어떤 것으로 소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정리된 것들을 통해서 우리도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속에 있어야 하시고 하고 그런 경배적인 것들이 또 다른 예배의 기품으로 나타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탄생을 보시고 영광을 얻으시고 기뻐하신 것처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인 우리를 보시고 영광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영광 가운데 속에서 아버지께서 또 기뻐하실 일들, 또 함께 슬퍼하고 애통해야 될 일들, 절망해야 될 일들, 그럼에도 승리의 환호를 가지셔야 될 그런 것들을 우리들의 삶 속에서 아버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믿음, 이러한 신앙으로 우리 기쁜 성탄절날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며 우리가 무엇인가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향해 빠지고 그분을 통해 가질 수 있는 소망을 품고 그 소망 속에 진정한 예배자로서의 삶, 경배자로서의 삶을 살으면서 우리 아버지께서 기뻐하시고 영광을 얻으시는 그러한 존재와 그런 인생을 지향해 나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평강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속에, 이 민족 가운데 풍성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